약으로 혈당을 일시적으로 낮출 수는 있어도 우리 몸이 본래 지닌 혈당 강화 메커니즘까지 활성화하지 못합니다. 혈당을 낮추는 메커니즘을 깨우는 것이야말로 최상의 치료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입니다. 당뇨병에 걸렸거나 당뇨 전 단계로 진단받은 분들만 신경 쓰던 혈당 관리. 요즘은 혈당 다이어트가 유행할 정도로 다이어트와 건강관리를 위해 혈당에 신경 쓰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왜 우리는 이토록 혈당 관리에 관심이 많을까요? 예전보다 움직이지 않고 디저트의 발달로 당이 들어가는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혈당을 관리하기 위해 식단에만 치우쳐서 신경 쓰고 있는데요. 식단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리는 겁니다. 인체에서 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곳이 근육이고 혈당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골격근으로 흡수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나이 들수록 더 혈당 관리가 필요하고 근육량이 줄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이처럼 약에 의존하지 않고 혈당을 낮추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는 책입니다. 약사이자 체내 환경사, 약학 연구자인 가토 마사토시의 약 없이 혈당 잡는 법입니다. 저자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 식사, 운동, 동양의학 등 다방면으로 증상에 접근하는 홀리스틱이라는 이념을 일본에서 최초로 제시했으며 현재도 이 분야의 최고 권위자로 꼽힙니다. 인간 전체를 포괄적으로 바라보는 그의 독자적인 의료법은 다양한 방송과 잡지에 소개되어 화제를 모았다고 합니다. 저서로는 림프 스트레칭, 일 일 일 분 체조로 혈압은 내려간다 등 다수가 있으며 누적 판매 이백오십만 부를 돌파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이렇게만 하면 혈당이 내려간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엄격한 식단으로 혈당을 제한하고 엄청난 운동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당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당을 조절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 혈당을 조절하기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 근육을 키울 것을 강조합니다. 하루 오 분, 이게 운동이 될까 싶은 정도의 강도로 혈당을 낮추는 데 필요한 근육을 키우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의 혈당 메커니즘을 깨워 당 걱정 없이 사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없이 혈당 잡는 법 내용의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들어가며 병원에서 보지 못한 기적. 당뇨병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지요. 당뇨병은 평생 약을 먹어야 하잖아요. 엄격하게 식단을 조절해야 하는 병이요. 자가주사를 평생 맞아야 해요. 그래서인지 당뇨병이나 당뇨병 예비군 진단을 받은 사람들은 불안감에 휩싸여 두려워하곤 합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이제부터 약에 의존하지 않고 공복을 참지 않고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고도 혈당을 낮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이 들지 않고 단 몇 분이면 충분하며 당장 오늘부터 실천 가능합니다. 믿기지 않나요? 하지만 사실입니다. 우리 몸은 본래 혈당을 빠르게 낮추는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혈당을 높이고 있을 뿐입니다. 높아진 혈당을 잡으려면 우리 몸에 있던 혈당 메커니즘을 다시 작동하도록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누군가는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혈당 낮추는 방법이 이토록 쉬운데 왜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이 혈당을 조절 못해서 고통받나요? 저도 늘 이런 의문을 품었지요. 왜 이렇게 해마다 당뇨병 환자는 늘어나는 것일까요? 실제로 당뇨병을 진단받은 사람은 대개 힘들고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냅니다. 당뇨병 예비군이었던 사람이 당뇨병 진단을 받고 당뇨병 신증으로 진행되어 인공투석을 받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대략 오 년에서 십 년입니다. 삼십 년 전 저는 외국계 제약회사에서 당뇨병 검사 약품을 연구했습니다. 그 당시 어느 문헌에서 당뇨병에 대한 다음의 문구를 읽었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과 세포에 존재하는 인슐린 수용체가 결합하면 혈액 속 포도당이 세포 내로 흡수된다. 이 인슐린 수용체가 없거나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는 상태가 제이형 당뇨병이다. 요컨대 인슐린 수용체야말로 세포가 당을 받아들이는 스위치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인슐린이 많아도 인슐린 수용체라는 스위치가 켜져야 비로소 혈당이 내려가지요. 그때 저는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 혈당이 지나치게 높아지는 이유는 당을 받아들이는 인슐린 수용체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기 때문이구나. 세포가 당을 받아들이는 메커니즘을 개선하면 혈당이 낮아지겠군. 당뇨병에도 걸리지 않을 테고 말이야.
그로부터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약이나 인슐린을 분비시키는 약이 많이 나왔습니다. 당뇨병 치료제로 인슐린 주사도 사용 중이지만 인슐린 수용체 기능을 도와 세포가 당을 잘 받아들이는 치료제는 아직 전무한 상태입니다. 혈당에 문제가 생겨 당뇨병 예비군으로 진단받으면 대부분 이런 조언을 듣습니다. 칼로리를 줄이세요. 당분이 많은 음식은 최대한 자제하세요. 하지만 식단 조절을 해본 사람이라면 알테지요. 무작정 식이 조절을 하면 공복감과 스트레스를 견디다 못해 폭식하게 되고 금방 원래 체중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러다 당뇨병에 걸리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약물요법이나 식이요법이 당뇨병 치료에 그토록 효과가 있다면 왜 해마다 당뇨병 환자가 늘어날까요? 그렇습니다. 현대 당뇨병 치료법에는 중요한 무언가가 빠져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세포가 당을 받아들이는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슐린 수용체에 작용하는 약이 개발되지 않는 이상 본래 우리 몸에 프로그램된 혈당을 낮추는 메커니즘을 깨우는 것이야말로 최상의 치료법이다. 이것이 제가 오랜 연구를 통해 내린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당을 받아들이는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인슐린 수용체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 근육운동. 이. 단백질 섭취. 위의 두 가지가 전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본래 가진 스스로 혈당을 낮추는 메커니즘을 일깨우는 비결이지요. 이 방법이 어렵지 않을까 미리 걱정하지 마세요. 근육을 키우기 위해 헬스장에 가서 오랫동안 힘들게 운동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주린 배를 움켜쥐고 힘들게 음식을 참을 필요도 없습니다. 하루 단 몇 분만 몸을 움직이고 평소 식단에 고기나 생선, 달걀을 추가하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실천하면 약을 먹지 않고 힘들게 운동하지 않고 먹고 싶은 음식을 참지 않아도 여러분의 혈당 수치는 쑥쑥 내려갈 테니까요. 그 이유에 대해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당 메커니즘을 알아야 혈당이 잡힌다. 칼로리 제한은 난센스. 칼로리보다 영양분. 칼로리의 정의는 일 기압하에서 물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만큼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음식으로 말하자면 칼로리를 알고자 하는 식품을 완전히 연소시켰을 때 상승한 물 온도를 측정해 칼로리를 결정하지요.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게 느끼셨다면 여러분의 의문이 맞습니다. 우리 몸 안에서 음식은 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체내에서 일어나는 작용은 소화 및 신진대사인데 음식을 연소시켜 결정되는 칼로리와 이 소화 및 신진대사와는 아무런 연관이 없죠. 제가 음식의 무게당 칼로리를 계산해 우리 몸에 적용하는 것이 난센스라고 주장하는 까닭입니다. 음식에서 중요한 문제는 칼로리가 아닌 질입니다. 식사의 질이야말로 섭취한 영양분이 체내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결정하지요. 밥 한 공기, 고기 한 조각, 버터 한 조각이 모두 백 킬로칼로리라고 해도 각각의 음식이 몸에서 하는 일은 전혀 다릅니다. 밥은 몸을 움직이는 에너지로, 고기는 몸의 재료로, 버터는 에너지와 세포와 호르몬의 구성 성분이 되지요. 이처럼 영양소마다 고유한 역할이 있으며 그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 식사의 질입니다. 문제는 과도한 당질이나 과도한 칼로리가 아닙니다. 근육 부족, 단백질 부족으로 당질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결국 몸에서 혈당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는 상태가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질이 제대로 못 쓰이는 이유. 혈당 팔십 퍼센트를 흡수하는 근육. 인체에서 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곳은 근육입니다. 혈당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골격근으로 흡수되지요. 그런데 근육에서 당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에 당이 넘쳐나겠죠. 이것이야말로 먹는 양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혈당치가 올라가는 이유입니다. 요컨대 근육량이 적을수록 설령 나이가 젊더라도 혈당이 올라가기 쉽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당뇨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근육이 당을 흡수하는 힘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혈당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혈당이 올라가게 됩니다. 근육은 당을 흡수하는 힘을 늘리기 때문에 나이 들수록 운동이 필수입니다. 혈당이 내려가는 핵심 원리. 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혈액 속에 포도당이 증가한다. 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한다. 삼. 각 세포 표면에 자리한 인슐린 수용체에 인슐린이 달라붙는다. 사. 포도당 수용체가 활짝 열리면서 세포 안으로 당이 들어온다.
포도당 수용체는 쉽게 말해 세포에 있는 포도당 전용 통로입니다. 평소에는 세포 속에 숨어 있다가 인슐린이 인슐린 수용체에 붙으면 세포 표면으로 이동해 당을 세포 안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지요. 그런데 포도당 수송체라는 통로를 여는 열쇠는 비단 인슐린만이 아닙니다. 근육을 움직여도 동일한 효과가 생깁니다. 근육이 수축하면 포도당 수송체가 세포 표면으로 이동해 세포 안으로 당을 받아들입니다. 게다가 그 효과는 인슐린에 버금갈 정도로 강력하지요. 그동안 건강서적, 의료인, 미디어 등에서 오직 인슐린만이 혈당을 직접적으로 낮출 수 있다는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근육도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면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는 명백히 사실입니다. 근육이 인슐린 역할을 한다. 평소 근육을 많이 움직이면 인슐린 없이도 혈당을 낮출 수 있다는 말이죠. 실제로 근육이 증가하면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평균 연령 사십일 세인 만 삼천육백사십사 명의 데이터를 조사 분석했더니 근육이 많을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체중 대비 근육 비율이 십 퍼센트 증가하면 인슐린 저항성 지표값이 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당뇨병 발병 위험은 이십삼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지요. 근육이 늘어날수록 당뇨병 위험은 낮아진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셈입니다. 당뇨병이나 당뇨병 예비군이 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 경우에도 근육을 움직여서 당을 소비하는 기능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인슐린 수용체 기능이 떨어져도 근육을 잘 움직이기만 한다면 혈당을 낮출 수 있죠. 운동이야말로 인슐린에 의존하지 않고 혈당을 낮추는 비결인 셈입니다. 높은 혈당에 지친 췌장을 쉬게 하려면 췌장을 보호하는 근육을 키운다. 고혈당 상태가 이어지면 췌장은 끊임없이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어 갈수록 지치고 쇠약해집니다. 췌장의 기능은 점점 떨어질 테고 그 결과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거나 최악의 경우 고갈되어 버리죠. 인슐린을 스스로 분비하지 못하게 되면 혈당이 점점 높아지고 그 종착역은 당뇨병 진단입니다. 평생 약을 복용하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할지도 모르지요. 그러므로 당뇨병 예비군이나 당뇨병 환자는 췌장을 최대한 쉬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입니다. 인슐린 없이도 근육에 당이 흡수되므로 췌장이 인슐린을 과다 분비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운동이 혈당 조절에 기여하는 효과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인슐린 없이도 당을 흡수할 수 있다. 이. 운동을 한 뒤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된다. 삼. 소량의 인슐린만으로도 혈당이 쉽게 떨어진다. 사. 인슐린 분비가 억제되어 췌장을 쉬게 해준다. 바로 시작하는 혈당 관리, 단백질 식단. 하루 네 끼, 지방이 필요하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두 가지, 근력 운동과 단백질 섭취입니다. 그럼 단백질 섭취부터 알아봅시다. 단백질을 섭취하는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무엇을 섭취할지, 두 번째는 언제 섭취할지, 마지막으로는 얼마나 섭취할지 아는 것입니다. 일. 무엇부터 섭취할까? 고기, 달걀, 생선부터. 단백질을 섭취하려면 뭐니뭐니 해도 체내에 흡수되는 비율이 탁월한 동물성 단백질이 가장 좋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면 본인이 선호하는 종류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 언제 섭취할까? 가급적 끼니마다 충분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 안에서 단백질은 끊임없이 분해와 합성을 반복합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면 분해와 합성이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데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분해만 증가하므로 몸의 균형이 깨지겠죠. 따라서 평소 음식으로 단백질을 자주 보충해서 합성이 잘 이루어지도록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매 끼니마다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세요. 라면이나 샌드위치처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식사에는 계란 프라이나 삶은 달걀을 곁들여서 단백질을 보충해 줍시다. 삼. 얼마나 섭취할까? 체중 곱하기 일 그램. 그렇다면 단백질의 일일 섭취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이라면 단백질은 오십 그램 이상이며 매일 운동하는 경우라면 체중 곱하기 일 점 오에서 이 그램이 이상적입니다. 하루에 꼭 먹어야 할 단백질 식단. 예컨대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하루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때 하루 식단은 다음과 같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아침은 달걀 두 개가 들어간 스크램블 에그, 단백질 십사 그램. 점심은 한 개에 이백 그램인 닭다리살 구이, 단백질 삼십사 그램. 저녁은 정어리 두 마리로 꼬치구이, 단백질 이십 그램. 이렇게 하면 일일 총 단백질 섭취량은 육십팔 그램이 됩니다.
알기만 하고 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 혈당을 높이지 않으려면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지만 지키지 못하는 습관이지요. 천천히 오래 먹기. 아침 식사를 할 때 우리 몸은 전날 저녁을 마지막으로 장시간 허기진 상태이므로 영양분이 들어오기를 오매불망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이때 음식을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요. 이렇게 되면 췌장은 혈당을 서둘러 떨어뜨리기 위해 즉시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식후 짧은 시간 이내에 일어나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과 하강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고혈당과 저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오가는 혈당 스파이크가 자주 반복되면 몸에 큰 부담을 주고 당뇨병 위험도 커집니다. 식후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려면 천천히 먹어야 합니다. 시간을 들여 꼭꼭 씹어 먹으면 포만감도 쉽게 느껴지니 비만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지요. 일일 삼식보다 일일 사식, 오식. 빨리 먹기만큼 한꺼번에 많이 먹기도 급격한 고혈당을 초래합니다. 한꺼번에 많이 먹는 습관이 있다면 하루 세 끼 양을 똑같이 먹되 식사 횟수를 하루 네 끼나 다섯 끼로 나누어 먹는 편이 좋습니다. 점심과 저녁 사이에 공복이 길어지면 저녁 때 폭식하기 쉽지요. 이를 방지하려면 오후 세 시쯤 간단하게 간식을 먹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는 마법의 음료. 당뇨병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음료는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항바이러스, 살균, 항균 작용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은 우리가 흔히 아는 사실이죠. 거기에 더해 당뇨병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인슐린의 효과를 약화시키는 단백질인 셀레노프로틴 P는 체내에 증가하면 당뇨병을 악화시킵니다. 도호쿠 대학과 도시샤 대학의 공동 연구팀에 따르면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셀레노프로틴 P의 증가를 막아 당뇨병 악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식전에는 식초 칵테일. 저는 평소 커피와 녹차를 즐겨 마십니다. 딱히 혈당 관리를 위해 마시는 것은 아니고 혈당 관리를 위해 마시는 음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식초 칵테일입니다. 노트르담 세이신 여자대학과 구라시키 중앙병원의 연구팀에 따르면 식초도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식전이나 식사 중에 식초를 탄 물을 자주 마시는 편입니다. 초무침 같은 요리에 식초를 곁들이는 것도 좋지만 제대로 효과를 보려면 한 큰술 정도를 섭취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한꺼번에 마시는 편이 가장 좋지만 식초를 그대로 마시기는 어렵죠. 그래서 저는 식초 칵테일을 만들어 식전주처럼 마십니다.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저만의 식초 칵테일 만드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먼저 오렌지 주스 한 컵을 유리컵에 담습니다. 그리고 식초 한 큰술을 넣고 취향에 따라 후추를 조금 넣어 잘 젓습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상큼한 신맛과 주스의 단맛이 어우러져 식욕을 돋우는 효과도 있으니 혈당이 걱정되는 사람이라면 꼭 시도해보기 바랍니다. 하루 오 분 당을 흡수하는 근육 만들기. 운동 전에 알아야 할 혈당 진단법. 이제부터는 운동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내 몸은 혈당 강하 작용을 하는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부터 확인해 봅시다. 다음에 나오는 혈당 강하 작용 자가검사법을 확인해 보세요. 내 몸이 스스로 혈당을 얼마나 낮출 수 있는지 확인하는 지표입니다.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하나씩 읽어보며 표시해 보길 바랍니다. 혈당 강하 작용 자가검사법. 엎드려 뻗친 상태에서 양손과 양발을 바닥에서 들어올린 채로 십 초 이상 유지하지 못한다. 스쿼트를 십 회 연속으로 하지 못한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계단을 피하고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찾는다. 한번 눕거나 앉으면 좀처럼 움직이지 않는다. 평소 체온이 낮고 냉증이 있다. 감기에 걸리면 오래간다. 매사에 의욕이 없고 몸이 노곤하다. 손톱이 갈라지거나 울퉁불퉁하다. 피부가 건조하다. 위장이 약해 자주 배탈이 난다. 그럼 하나씩 어떤 의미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반부의 다섯 가지는 근육 부족을, 후반부의 다섯 가지는 단백질 부족으로 나타나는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표시한 개수가 많을수록 우리 몸이 본래 가진 혈당 강하 작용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표시가 하나도 안 나온 사람이라면 안심하고 지금처럼 생활하세요. 두 개가 나왔다면 황신호, 세 개 이상이면 적신호가 켜진 상태이므로 혈당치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황신호나 적신호에 해당되는 사람은 다음에 소개하는 가토식 체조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에 큰 근육을 키워서 혈당을 내리는 법. 인체에서 혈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근육을 강화하면 혈당치는 저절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야 합니다. 작은 근육보다 큰 근육을 단련해야 혈당을 낮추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가토식 체조의 원칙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주요 강화 부위는 다리, 엉덩이. 인체의 근육의 칠십 퍼센트는 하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근육은 다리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이며 두 번째로 큰 근육은 엉덩이에 있는 대둔근과 등에 있는 광배근입니다. 가토식 체조는 이 세 가지 근육을 중점적으로 단련합니다. 아울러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과 어깨 주변 근육들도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체조는 식전에. 혈당치는 통상 식후 한 시간 뒤에 정점을 찍습니다. 이 수치를 최대한 낮추려면 식전에 체조를 해야 바람직합니다. 구체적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전에 미리 근육을 충분히 움직여 근육에 쌓인 혈당을 어느 정도 소모해 놓습니다. 그렇게 되면 근육이 혈당을 받아들이는 통로를 열어도 식후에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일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죠. 삼. 총 시간은 오 분 이내로. 여기서 소개하는 가토식 체조는 하루 단 오 분, 근육에 무리가 가지 않는 프로그램부터 시작합니다. 혈당을 낮추려면 매일 스쿼트를 꾸준히 하는 것으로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초, 횟수, 세트를 점차 늘리기를 목표로 하세요. 이를 습관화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혈당이 잘 내려가는 몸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적은 횟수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어쩌다 생각나서 열심히 하기보다 매일 부담 없는 강도로 꾸준히 하기가 중요합니다. 다리를 일 센티미터만 올려도 괜찮습니다. 운동 자세를 단 몇 초만 유지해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매일 꾸준히 하세요. 일반적으로 운동 효과는 이틀을 넘지 않습니다. 모처럼 열심히 운동했는데 도중에 쉬어버리면 그동안의 노력이 헛수고가 되고 맙니다. 양체질처럼 매일 자동으로 몸이 움직이는 일과가 된다면 대성공입니다. 계속하다 보면 다리를 올리는 높이가 일 밀리미터 올라가고 유지하는 시간도 일 초씩 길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점차 강도, 시간, 횟수를 늘려가세요. 그러다 보면 혈당치는 덩달아 개선되어 갈 것입니다. 가토식 체조. 구체적인 내용. 아침 식사 전. 체조 일. 일 분 슈퍼맨. 일 분 동안 하기 힘들다면 횟수를 나눠서 십 초씩 휴식을 취하면서 총 일 분을 채운다. 체조 이. 일 분 플랭크. 일 분 동안 하기 힘들다면 횟수를 나눠서 십 초씩 휴식을 취하면서 총 일 분을 채운다. 점심 식사 전. 체조 삼. 풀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 동작을 십 회 총 세 번을 한다. 힘들면 오 회당 이십 초씩 쉬면서 총 사 세트를 채운다.
저녁 식사 전 체조사, 에어 줄넘기. 마치 줄넘기가 있다는 느낌으로 일 분 동안 제자리에서 팔을 돌리며 뛴다. 힘들면 삼십 초를 이 회씩 나눠서 한다. 혈당이 오르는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 약 없이 혈당 잡는 법 읽어드렸습니다. 근육부터 키우는 것이 당 걱정 없이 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